안녕하세요. 개그맨 권재관입니다. 한국 프로골프 연맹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유월 칠일 날요, 예원그룹 제일 회 아, 프로골프 대회가 열린다면서요. 야, 여러분들 좋은 성적 내시기를 제가 뒤에서 또 응원하도록 하고요. 저도 나중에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프로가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뒤에서 응원할게요. 파이팅!
개그맨 김학입니다. 예원그룹 제일 회 골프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어마어마한 프로들과 함께하는 프로, 아, 대회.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원그룹 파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김호창입니다. 어, K골프 세계화를 꿈꾸는 한국 프로골프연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유월 칠일에 예원그룹에서 진행하는 제일 회 프로골프 대회 성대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배우 김호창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리입니다. K골프 세계화를 이끌어가는 한국 프로골프연맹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유월 칠일 예원그룹 일 회 프로골프 대회를 응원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오정태입니다. 예원그룹 제일 회입니다. 일 회 골프대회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K골프의 열정을 여러분들 보여주십시오. 예, 아무튼 여러분들 골프 잘 치려면, 스코어 좋게 나오려면 잘 쳐야 됩니다. 예, 잘 치시고, 예, 좋은 추억 만드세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오지헌입니다. K골프 세계화를 이끌어가는 한국 프로골프연맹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유월 칠일 예원그룹 일 회 프로골프 대회를 응원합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윤서현입니다. 예원그룹 제일 회 골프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저도 함께하고 싶은데 제가 문 밖에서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엔 저도 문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화이팅!
예. 원그룹 제일 회 골프 대회. 아우, 축하드려요. 지금은 시작입니다만은 앞으로 영원히 꾸준히 쭉 오랫동안 forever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겸 탤런트 이동준입니다. 아, K골프 세계화를 이끌어가는 한국 프로골프연맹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유월 칠일 예원그룹 제일 회 프로골프대회를 아, 응원을 합니다. 여러분, 자, 골프대회 참가하시는 여러분 선전하시고 좋은 스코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문재입니다. K골프의 세계화를 이끌어가는 한국 프로골프연맹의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유월 칠일에 열리는 예원그룹 일 회 프로골프 대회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축하합니다. 모두 홀인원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가수 일민입니다. 아, 날씨가 참 좋아졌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한국 프로골프연맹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유월 칠일 우리 예원그룹 제일 회 골프대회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저 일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펑큐 전혁입니다. 예원그룹 제일 회 골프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이 예원그룹에서 골프대회를 한다니까 어, 저 역시 막 흥분이 되네요. 그리고 또 K골프 언제나 함께합니다. 그 열정으로 K골프와 우리 예원그룹의 제일 회 골프대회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펑큐!
안녕하세요. 가수 류지광입니다. 한국 골프를 정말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주실 우리 한국 프로 골프연맹 케이피에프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삼 유월 칠일 날, 어, 예원그룹에서 첫 회 프로 골프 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실력자분들이 많이 나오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많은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이번에 출전하신 분들 정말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선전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피지에프 화이팅!
안녕하세요. 캔의 배기성입니다. 이공이삼 제일 회 KPGF 예원그룹 코리안 챔피언십 첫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요즘 K골프 얘기하지 않아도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골프 수준이 세계 정상급 아니겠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에너지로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이공이삼 제일 회 KPGF 예원그룹 코리안 챔피언십이 에너지에 그 시너지를 더한 대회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 골프 발전에 큰 영향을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이공이삼 제일 회 KPGF 예원그룹 코리안 챔피언십 첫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송준근입니다. 아, 요즘 K골프 열풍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한국 프로골프연맹 발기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일 회 예원그룹이 주최하는 프로골프대회 즐거운 아, 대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좋은 성적 거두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허찬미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예원그룹 제일 회 프로골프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 네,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프로골프 선수분들에게 많은 기회의 장이 열리길 기대하며 선수분들의 선전을 기원하겠습니다. 한국 골프의 세계를 이끌어 나갈 한국 프로골프연맹 피지에프 화이팅!